유상옵션 트렌드업으로 들어가는 게 요 벽체가요, 콜렉트 월로 들어갔어요. 너무 이게 명칭이 생소해서 찾아봤더니 한샘바스에서 벽면에 패널 붙이는 공법이 있거든요. 그걸로 사용한 것 같아요. 요게 만약에 제가 알고 있는 한샘바스에서 쓰이는 그 월 마감 시공이라면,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너무 비추합니다. 왜 그러냐면
뉴빌드.
오늘은 우리 광명으로 갑니다. 오랜만에 분양하는 힐스테이트 광명인데요. 조감도를 보니까 와, 세대가 지금 엄청나다, 그죠? 아니나 다를까 전체 세대수가 사천이백구십일 세대, 그 중에서 일반 분양이 육백오십이 세대. 모델하우스는 저번 주 금요일날 오픈을 했고요. 어, 십삼 일날 영상이 나갈 거니까 특공이 십칠, 일 순위가 십팔 일에 있으니까 아, 영상을 보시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비규제 지역이고요. 재당첨 제한 없고 전매 제한 삼 년, 거주 의무 기간 없습니다. 분상제 미적용 민간 택지 사업이고요. 삼구 타입부터 팔사 타입까지 있는데 총 공급수는 육백오십이 세대다. 그중에서 일반 공급은 이백구십육 세대. 야, 전체가 사천 세대가 넘는데 그중에서 일반 분양은 삼백 세대가 조금 모자란 그런 단지네요. 금액을 보면요, 일단 오일 타입 이십육 층 이상을 봤을 때 구억 칠천육백, 그리고 저층은 팔억 구천, 팔사를 보면요, 팔사 디 타입 십육억 사천백만 원, 요렇게 금액대가 형성이 됩니다. 오일 타입과 팔사 타입 같은 경우는 차이가 좀 있다. 오구 타입은 어떻게 되냐, 육 층에서부터 십 층 이상 들어가는 요 금액대가 십일억 구천, 십이억이 조금 안 되는 금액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요 재밌는 게 뭐냐면요, 봐보세요. 소형평이잖아요. 중도금을 어떻게 사십 퍼센트 무이자 해준다. 오구 비부터 해서 팔사까지는 어떻게 또 중도금 사십 퍼센트를 무이자 해준다. 그런데 제일 잘 팔릴 것 같은 오구 에이 타입은 어떻게 중도금 사십 퍼센트가 무이자가 아니라 후불제다. 돈 내라 이거지. 오구 에이 타입이 총 세대수가 사백칠 개 중에서 일반 공급이 백칠십육 개로 해서 가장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잘 팔릴 걸 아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무이자 안 해주고 후불제로 한다. 브이알이 오구 에이 타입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평면도 오구 에이 타입으로 볼 텐데 전형적인 어떤 어, 쓰리베이 형태의 구성이다. 현관을 들어와서 복도를 중심으로 맞동풍이 되는 쓰리베이 형태의 구성을 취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신발장은 오구 타입이니까 일단 하나고요. 복도 들어오면서 바로 욕실이 하나 있고 맞은편으로 침실이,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디귿자 형태의 본주방과 키 큰 장, 여기 이제 냉장고장이 들어갈 거고 여기에 식탁이 들어갈 건데 요 사이즈가 그냥 볼 때는 조금 좁아 보이긴 합니다. 브이알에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안방으로 들어왔을 때 보면 욕실이 있는데 항상 오구 타입 이야기할 때 뭐 이야기하죠? 세 가지만 보면 된다. 본주방과 키 큰 장이 온전히 있고 식탁 자리가 있느냐? 있네요. 부부 욕실에도 샤워 공간이 있느냐? 있네요. 마지막 세 번째가 뭐였죠? 부부 침실에서 화장대와 드레스룸이 있느냐? 근데 없다.
그 부분은 없다. 여기 지금 보시면 번호가 이렇게 많잖아요. 번호가. 번호가 이렇게 많다. 번호가 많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죠? 맞습니다. 옵션이잖아요. 옵션 가볍게 보시죠. 유상 옵션 일 번은 바닥 고급화. 바닥 고급화는 어떻게? 요런 식으로 바닥 고급화를 한다. 현관 중문 달아주는 거. 현관 고급화. 가구에 대한 거를 변경을 하면서 trend up 시키는 형태. 밑에 일상화 수납 올리는데 하부 쪽으로 해서 어떻게? 조명 들어가는 거. 그리고 안방에 안방 붙박이장 넣어주는 거. 침실 이 번에 반침장 하나 들어가는 거. 키친 라운지라고 해서 주방 쪽에 또 업그레이드 되는 형태. 그리고 주방 고급화라고 해서 여기 디귿자 있는 마감재 사양을 올려주는 형태. 육 번하고 칠 번하고 두 개가 서로 좀 다릅니다. 그죠? 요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는 아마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 가격도 당연히 다르겠죠. 그리고 욕실 고급화, 공용 욕실과 부부 욕실에 마감재 사양을 올려주면서 고급화한다는 거고, 그리고 아트 월 고급화. 여기 보면 두 면의 유럽산 타일하고 picture rail까지 들어가면서 기타 시트, 필름 판넬과 가구 패널로 들어간 형태가 요렇게 구성이 된다. 그리고 조명 컬렉션이라고 해서 조명에 대한 마감 사양을 올려주는 거겠죠. 요런 부분들에 대한 조명, 그리고 여기에 대한 조명, 요런 식으로 추가 금액을 받고 사양을 올려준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관련돼 있는 금액, 유상옵션에 대한 금액도 입주자 모집 공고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그거 한번 쭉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 바로 브이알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브이알 스타트. 자, 지금 바로 거실 보이는데, 거실 봤을 때는 어떻게 유리난간대, 일단 유리난간대 바로 보이고요. 천정은 아 여기 보니까 직부등이 없는 형태의 간접 조명과 라인 조명으로 구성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소파 뒤쪽 벽하고 티비 아트 월 쪽 벽은 육백에 천이백짜리 타일을 쓰면서 어떻게 여기 picture rail을 구성해서 요렇게 어, 액자를 걸 수 있게끔 연출을 했네요. 아트 월 타일이요, 요렇게 약간 패턴이 약간 트래버틴처럼 들어가 있네요. 이게 그나마 패턴이 약간 일자로 들어가 있잖아요. 요런 것들은 패턴이 있더라도 어떻게 적용하기가 크게 무리가 없다. 가로로 베인으로 여러 패턴이 강하게 들어가면 본공사 현장에서 타일 붙일 때 이게 아주 정신없이 나오는 경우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 참고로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거실에서 현관 중문을 볼 때는 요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네요. 그죠? 프로스트 형태의 슬라이딩인데, 요즘에 우리 그 뉴빌드에서 쇼츠 영상도 많이 제작을 하거든요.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지금 보니까요, 이거, 아, 이거 왜 이렇게 신경을 안 쓰지? 이게 지금 보면요, 여기 있는 평면이랑 여기에 지금 구현해 놓은 거랑 서로 달라요. 뭐냐면 지금 주방을 보면요, 방금 키 플랜을 봤던 건 요거 계속 우리가 평면 분석했던 요 도면으로 들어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모델하우스 구현한 거는 지금 요걸로 구현을 했어요. 여기에 이 부분도 이 부분도 키 플랜도 바꿨어야죠. 아, 이게 이거 정말 기본인데 이런 거를 일반인들이 요거 보고 이거 보고 안 헷갈리겠습니까 이거? 에이 참네. 자, 그래서 어쨌든 지금 요렇게 해서 옵션 형태로 돼 있는 형태의 구성으로 지금 변경돼 있는 상태고요. 여기 지금 보니까 요런 식으로 해서 여기 간접 들어가고요. 여기에 냉장고장, 그리고 식탁까지 같이 세팅해주는 형태의 옵션이네요. 지금 요렇게 하부장이 열리게끔 하고 위에 또 요렇게 상부장을 걸어놨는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요, 음, 여기서 상부장을 쓰는 거는 상당히 조금 불편할 수 있다. 왜 그러냐면 보통 일반적인 주방의 동선이 이쪽인데 여기를 쓰려면 여기 뒤로 와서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여지기는 좀 이쁘게 연출하려고 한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용성 부분에서는 조금 떨어질 수 있다. 본주방 쪽으로 들어가면, 자, 요 상태에서 이렇게 크게 어떻게 픽스로, 픽스로 구성을 하고 여기에 문이 열리는 형태, 터닝되는 형태의 창호네, 그죠? 요렇게 섰을 때 요 바깥에 볼 때 조망을 잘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양쪽으로 상부장이 걸려 있는데 왠지 저는 약간 이런 느낌 들어요. 뭐냐면 여기 지금 고급스럽게 연출하려고 여기 지금 들어갔잖아요. 글라스 타입으로 그 들어갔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이게 조화로운 컬러감인가 라는 생각은 조금 들긴 합니다. 어쨌든 좀 고급스럽게 연출하려고 했던 부분이 또 뭐가 있냐면 목대 손잡이 라인 쪽에도 어떻게 조명이 들어갔다. 요런 거, 요런 거 신경 되게 많이 쓰는 겁니다. 그런데 요런 거 보면 요렇게 가다가 있잖아요. 여기 지금 여기서 식기세척기에서 한번 잘리고 여기 오븐 쪽에서도 한번 잘리고 요런 것 때문에 뭔가 좀 하다만 느낌이 드는 것도 또 사실이다. 자, 그리고 상판과 미드웨이 같은 경우는 베인이 좀 센 거 썼습니다. 요런 거 어떻게? 아까 제가 아트 월 쪽에서 말씀드렸지만 요렇게 패턴이 무난한 거 말고 대각선 방향으로 세게 들어간 거 있죠. 본납 들어갈 때는 필히 조심하셔야 된다. 선택함에 있어서. 안방 들어가시면 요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죠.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문을 열었을 때 이렇게 기본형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드레스룸과 화장대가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여기 있으면 좋다. 그래서 지금 요렇게 요런 식으로 옵션 형태로 제한해주는 가구가 서서 화장을 할 수 있는 형태의 공간을 별도로 divider를 나눠서 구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욕실로 들어가면, 자, 지금 보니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마감은 벽하고 바닥 당연히 타일인데 지금 보니까 유상 옵션 트렌드 오브로 들어가는 게 요 벽체가요, 콜렉트 월로 들어갔어요. 너무 이게 명칭이 생소해서 찾아봤더니 한샘바스에서 벽면에 패널 붙이는 공법이 있거든요. 그걸로 사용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건설사에서 사용할 땐 그래도 락 패널 정도는 좋은 것 같아 라고 하는데, 요게 만약에 제가 알고 있는 한샘바스에서 쓰이는 그 월 마감 시공이라면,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너무 비추합니다. 왜 그러냐면 거기에 하자 사례가 너무 많거든요. 야, 근데 이게 지금 와이드가 천이백짜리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 음매가 거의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타일 줄눈이 지금 이쪽으로 이쪽으로 찾을 수도 없고 여기도 지금 거의 안 보인다. 왜? 지금 여기 있는 패턴 자체가 우리 아트 월에 있는 그 트래버틴 패턴 있잖아요. 그 패턴과 유사하기 때문에 지금 음매도 거의 안 보인다. 깔끔하게 보이긴 하는데 이게 만약 하자가 안 나는 정말 좋은 제품이라면 문제가 없겠지만, 아, 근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 대한 거는 너무 그냥 일반적이다, 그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 여기 지금 욕실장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욕실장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 아, <laughs> 가이드 반대쪽에, 난 이쪽에 보고 싶은데.
뉴빌드.
여기까지 우리 아, 광명에서 분양하는 힐스테이트 광명 현장 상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떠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평면적인 부분에서는 어쨌든 정비사업이다 보니까 나올 수 있는 쓰리베이 형태가 너무 일반적으로 노멀했다. 다만 다른 오구에이와 비교해서도 기본적으로 안방에 들어가는 화장대와 드레스룸이 없는 건 좀 아쉽다, 이런 생각. 그리고 다른 마감재에 떠나서 욕실 부분에 이 콜렉트 월이라고 하는 이 자재 자체가 아 어떨까, 그런 어떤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영상 인테리어 하실 때 청약할 때 참고 많이 하시고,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인테리어 맛집 뉴빌드 남경엽 대표였습니다.